그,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그 전화 주- 받았죠?
아, 예, 예.
안에 잠깐만.
부동산이요?
예.
예, 들으셔요.
아이고, 꽤 넓으네.
괜찮아요. 아, 신발 신고 들으.
신발은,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이십, 음, 그렇네.
그 돼지 상고보다 넓을 거예요, 여기가. 예.
안에 들어오니까 꽤 넓으네.
아니요, 우리가 아저씨가 저기 안 아프면 계속 몇 년 더 할 건데, 갑자기 너무 많이 아프면 병원도 진짜 우리는 한 번 안 다니고 그러다 작년 가을에 갑자기 아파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그래. 음, 음, 어, 음, 음, 그러셨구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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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열나는 원인을 몰라서 하고 오 개월 만에 이제 간 쪽하고 뭐 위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항암을 하고 있어서 내가 조금 더 하려고 그랬더니 혼자 집에 있을 자신이 없는가 봐 못하게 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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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래서 그냥 내 집같이 손보면서 진짜 사 년 동안 전기고 뭐고 다 이 사람이 손봐서 이런 거 저기 뭐야 누전된다고 다 싹 고쳐서 싹 해놨거든요.
음, 음, 그렇구나.
깨끗하게. 예, 야무지게 해놨어요. <laughs> 이, 예, 화장실 저기도 싹 여기 이렇게 전기를 다 돼 있고 여기서 밥 해 먹고 다 했어요.
음, 음. 저 안에가 화장실인 거죠? 화장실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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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우리는 둘이 있으니까 그냥 예, 예, 깨끗하게 다 돼 있어요.
화장실도 뭐, 음,
그래서 이 선반도 이렇게 다 매서 뭐 지저분한 거 올려놓고 해놓고 요 바깥에 창고도 쬐깐한 거 하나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주인 보고 내가 아까 얘기했어요.
음, 음, 어, 어,
그 앞전에 원래 주인이 그거 좀 기름 보일러랑 치우라 그러더니 징그럽게 안 치워줘가지고 난 냅둬버리고 그냥 우리는 별로 필요치 않으니까 냅두고 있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치우고 싹 쓰시면 고기도 조금 뭐 넣을 수 있는
여기도 공간이 작지만 하나, 둘, 셋, 네 칸이네.
예, 예, 예.
화장실까지. 근데 요 밖에도 뭐가 좀 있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아, 요거.
지금 내가 저기 뭐야 공기 좀 들어가라고 문 열어놨어요.
아, 여기도 뭐, 음,
이게 기름 보일러예요. 그 이, 이거랑 이런 거 좀 치우라 그래도 자기들이 안 치워주더라고. 그래서 냅둬버렸어. 그냥 우리 쓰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래, 음, 이제 쓰려면 치우면 되겠네.
예.
쓰려면 치우면 되고, 아이고,
새고 그런 데가 없어요. 그래서 워낙 야무지게 해놔서.
새고 그런 데는 없고, 이렇게, 뭐,
예. 그 이런 데 이제 바람 들어온다고 이렇게 다 지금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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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우리 아빠가. 겨울에 춥다고. 그래서 이제 워낙 전기 같은 거 이런 걸 손볼 줄 알아서 야무지게 해놔서 누가 공장할 사람 오면은 사장님 나는 이거 기계 하나만 딱 가져갈 거예요.
음, 어, 그렇네.
요 살림살이 요런 것만 가져가고 요 세 개는 그냥 넘길 거예요.
그래요? 아, 공, 어, 어.
안에 전체적으로 싹.
넘기려면 또 돈을 좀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뭐 비싸게 달라면 요새 나가지도 않을 테고.
이게, 저- 어, 그렇지.
예, 보일러까지 다 있으니까 미싱 할 수 있는 사람들 누가 혼자 할 수 있는 사람 들어오면 딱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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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둘이 두 사람이나 누가 하면.
그렇지.
예.
그리고 여기는 누가 타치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좋아요. 그냥 독채같이.
음, 그, 그, 어, 그렇지.
수도 계량기는 요 뒤에 바깥에 바로 요 백 뒤에.
음, 있고,
우리 여기 와서 일 많이 해서 이 바닥 터져가지고 공사 이거 다 했잖아요.
어, 그렇겠네.
수도공사. 그게 이제 예, 집 짓는 분이 공사를 하시면서 이것도 밑으로 깔면 여기가 오래돼서 또 새면은 힘들다고 요렇게 딱 해주신 거예요.
이런, 이- 이런 집이, 어, 어,
화장실로 내려가지고.
음, 음,
그래 내가 아까 그분 보내서 이 집 사신 분 누군지 잘 이것도 지금 안에 독일제로 해서 얼리 않는 걸로 해준다고 이렇게 아시는 분이 야무지게 해줬다고 <laughs> 내가 그랬더니 아니 잘못 국산 파이프 묻어놓으면 또 새면 공사하고 힘들잖아요.
음, 음. <laughs> 그래요.
그렇게
잘 보았습니다. 뭐 내부가 그럴 사람이 있겠네. 공장 할 사람이 있겠어.
예.
여기 이 정도면 공장하기 좋, 좋, 좋지.
예, 싸고 어쨌든 괜찮잖아요.
이 뭐 오토바이 다니기 좋고.
예, 독채같이 그냥 누가 잔소리 안 하고.
어, 어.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고 연락 주세요.
혹시라도 예, 예. 그래요.
네, 수고하세요.
예.